그래서 여러분들 안에 있는 이 affection이 정말로 바뀌어졌습니까? 이 affection이요. 아까 제가 새벽기도 나오는 권사님들로 그냥 특정하겠습니다. 새벽기도 나오는 권사님들이 새벽기도를 이십 년, 삼십 년 하는데도 사람이 따뜻해지거나 온유해지거나 사람들을 이해하는 깊이들이 자라지 않고 오히려 더 사나워지고 정죄하기를 좋아하는 이런 현상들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? 애시당초 예수 믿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냥 종교 생활에 충실한 겁니다. 이 affection이 교체되어지지 않은 채 학습적으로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하더라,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위하여 못 박혀 죽으셨다 하더라, 그 사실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하더라라고 하는 이 학습된 지식이 있을 뿐, 이 지식이 자기의 affection을 실질적으로 교체하는 이런 일들을 만들어 놓고 있는 것은 아닌 거예요. 이런 상태에서 신앙생활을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해봐야 철저하게 이 기독교 신앙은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안위와 자기의 욕망을 성취하고 이루는 일들의 도구로 삼는 그 어떤 것밖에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. 우리 시대의 신자들의 삶의 모습이 전부 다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이렇게 전부 다 종교화 되어지고 있습니다.
울산에 새로 개척한 낮은담교회 김관성 목사가 칠 일 주일예배 첫 설교를 통해서 새벽기도, 큐티, 성경 통독 등 종교적 형식주의에 빠져 종교화된 신앙에 제동을 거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이날 설교에 앞서 김 목사는 가난하고 약한 성도들을 보듬는 일에 힘쓸 것이라고 약속했는데요. 낮은담교회가 자신의 목회 여정의 종착지임을 강조한 그는 또 담임 목사로서 자신의 권한을 최소화하겠다고 전하며 한국교회의 병폐로 손꼽히는 제왕적 목회에 분명한 선을 그어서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. 이어서 복음의 능력 안에 있는 교회라는 제목의 낮은담교회 첫 주일예배 설교에서 김 목사는 한국교회의 종교화된 신앙에 제동을 걸었는데요. 예배의 처소나 때 등을 참석자들의 관심과 기호에 따라서 임의로 변경한 여로보암의 예를 든 그는 오늘날 한국교회에서 새벽기도 잘 나가는 분들 치고 성격 좋으신 분들 만나지 못했다. 전부 다 까칠하다. 잠이 부족한 것 같다. 라고 말해 이목을 끌었습니다. 김 목사는 그러나 기도와 예배와 경건생활 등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면서도 이런 것들은 너무나 기본적이고 중요한 일인데 우리의 신앙을 설명하고 증명하는 방식들이 이런 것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신앙이 잘못 가고 있다는 객관적인 지표다라고 밝혔습니다.
연세대 정재현 교수가 집필한 종교신학의 한 대목을 인용하면서 신앙인들 사이에서조차 자신의 신앙을 설명하는 데 미숙한 나머지 심지어 같은 종교를 믿고 있는 이들조차도 서로 간 신에 대한 이미지가 제각각이라는 점을 들기도 했습니다. 종교의 이름만 가리면 기독교와 기독교보다 기독교와 불교가 더 가깝다는 설명도 보탰는데요. 주일 예배 참석, 새벽기도, 큐티 등을 신앙의 지표로 삼으면서도 정작 삶은 변화되지 않는 신자들의 실태를 놓고 뼈아픈 일침을 가하기도 했습니다. 김 목사는 제가 수도권에 올라가서 목회를 하면서 한 사람의 목사로서 또 목사 양심으로서 분명히 이야기를 해보자면 교인들 한 열 명 중에 예수 믿고 있는 사람들은 많게 보면 한 두세 명 정도 되어진다. 나머지는 신자가 아니다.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다. 라고 전했습니다. 또 김 목사는 새벽기도 나오는 권사들이 새벽기도를 이십 년, 삼십 년 하는데도 사람이 따뜻해지거나 온유해지거나 사람들을 이해하는 깊이들이 자라지 않고 오히려 더 사나워지고 정죄하기를 좋아하는 이런 현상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은 왜 그런가? 애당초 예수 믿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. 그냥 종교 생활에 충실한 것이다. 라고 강조했는데요. 이에 김 목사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그와 함께 죽겠다는 마음을 품어본 적이 있는가? 없다. 라며 affection이 전혀 교체되어지지 않은 채 학습된 예수 믿기만 반복하고 있는 것이 우리 시대의 신자들의 객관적인 모습이지 않은가? 라고 전했습니다. 종교화된, 종교화된 신자 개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을 수용하지 못하는 교회 공동체의 구조적인 문제점도 짚었는데요. 김 목사는 한국교회가 요구하는 헌신의 종류와 수준들, 헌금의 종류와 양들이 너무 많아서 가난한 사람들은 교회에 못 온다. 절대로 가난한 사람들은 교회 문턱을 넘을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. 김 목사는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중산층들만 남아있는 곳이 예배당이다. 그 중산층 평신도 권력들과 목회자들이 결탁해가지고 그리스도께서 주님이 계셔야 하는 이 교회가 인간들이 주인이 된, 그것도 인간들 중에서도 제법 잘 살고 세상적인 권력을 가진 자들이 교회 권력까지 가지게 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말았다고 덧붙였습니다. 종교 형식주의에 매몰되어서 종교 생활에만 열심이고 정작 예수와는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는 한국교회 신자들을 향해서 뼈아픈 일침을 가한 낮은담교회 김관성 목사의 첫 주일예배 설교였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